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블리입니다. 저는 오늘 충주 라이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충주에 나와 있고요. 지금 동양 우체국 앞입니다. 오늘은 스파이더 브랜드에서 진행하는 라이딩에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충주호를 돌고 하는 한, 근데 제 느낌, 제 체감상으로는 거의 메디오폰도급의 어, 그 라이딩이어서 솔직히 조금 두렵고, 그리고 또 지금 제 타이어가 그, 아, 며칠 전부터 조금 이상하긴 했는데 앞바퀴가 조금 계속 실란트가 부족한지 바람이 조금 새고 있어서 핑계 아니고 약 파는 거 아니고 아무튼 그래서 좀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사실 조금 불안한 상태로 네, 라이딩을 어쨌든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 그 사람들 모두 다 도착하면 같이 신나게 라이딩 하고 오겠습니다. 안전하게. 아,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아무튼 재밌게 다녀올게요. 아, 이거 오늘 마이크를 안 가져와가지고 이게 녹음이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소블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블리 남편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그 시월 구일 한글날 수요일에 다녀온 영상, 그 라이딩 영상인데요. 이날은 스파이더 브랜드에서 진행하는 라이딩에 좋은 기회로 저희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코스는 충주호를 가는 코스였고요. 거리가 어떻게 됐죠?
거리는 칠십구 킬로미터에 획득고도는 천오백구십칠 미터.
아, 네. 이렇게 좀 메디오 폰도급의 라이딩이었어요. 그래서 이날 이제 아침에 버스로 이동하시는 분은 반포 한강공원에 모였고, 저희는 자차로 동양우체국 앞으로 가서 이렇게 라이딩을 출발했습니다. <laughs> 오빠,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전생에 거북선 조타수였다라는 이야기가 있어.
<laughs> 맞아. 죄송합니다.
거북선 조타수라는.
전생에 죄를 지셨습니까?
아니죠. 전생에 덕을 많이 쌓으셨어요.
아, 아.
덕을 잘하셨. 파이팅!
화이팅! 나중에 만나요. 끝날 때 만나겠네. 윤중헌, 그게 바로 그의 마지막 모습이었다. 안녕히 가세요.
사실 저희는 이날 좀 그 중헌 형부랑 아라 언니랑 통해서 이렇게 간 거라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좀 안일하게 그냥 어 투어 라이딩 너무 재밌겠다 약간 이러면서 지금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 처음부터 지금 보시면 되게 해맑잖아요. 그래서 형부는 어차피 빨리 갈 거니까 잘 가세요 하면서 우리는 어차피 후미에 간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가볍게 타고 있는데 호되게 당했습니다. 오빠 힘드시, 오빠 저 사진 오늘 안 찍어줘도 괜찮아요. 감사해요. 힘드신데?
아니야. 오랜만에 호디 찍어줬어.
아, 그래요? <laughs> 착각잼.
야, 저긴데 코스?
어!
저기야, 저기 코스. 우회전 해야 돼.
잘못 왔대요!
들어갔대요.
잘못 왔대요!
우리 여기 이거 아니야?
잘못 왔대요. 가세요. 다 가세요.
가야, 가야, 가.
다 가세요.
가, 가, 가. 우리는 버리지 않아.
아! 아! 아!
맞아.
벌써 두 번 울렸어요, 심바퀴.
아니, 여기 구간이 지금 출발한 지 한 오 분 십 분 되는 구간인데 벌써 심바퀴 백팔십을 두 번이나 울렸다고?
어, 벌써 울렸어. 오빠 가! 나 내비도 있으니까. 꿈을 펼쳐 가서 잘 가! 여기 스파이더 라이딩 나오신 분들이 워낙 다 잘 타시는 분들이어가지고 근데 저 같은 자린이는 초반부터 흘릴 수밖에 없는 좀 저한테는 되게 강한 페이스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빠한테 가라! 오빠는 꿈을 펼쳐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아, uphill이네?
중헌이 무각 기록인데 남산 기록보다 빠를 것 같은데?
<laughs> 대단해 진짜.
일 킬로미터 더 가.
이렇게 사람들이 중헌 형부의 대단함에 대해서 얘기할 정도로 사실 중헌 형부가 얼마나 잘 타는지는 다들 알기 때문에 저는 그걸 알아서 처음부터 아, 형부는 처음에 시작할 때 보고 끝날 때 보겠구나 싶어서 인사까지 한 건데 웬일인지 이상하게 자꾸 제 주위를 <laughs> 맴돌 때부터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아, 근데 그거 와트 예전에
그래서 이제 중헌이가 나한테 와서 소영이 이렇게 밀바를 해줘도 되겠냐고 나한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아무래도 너가 너무 처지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난 얼마든지 해도 된다. 오케이 했지.
그게 바로 시작이었다.
작년에도 연말에 했어.
아, 아 괜찮, 괜찮아요. 서버리.
왜냐면 여기
이런 게 계속돼가지고
아, 진짜. 어머, 어떡해. 죄송해요. 언니, 죄송해요. 아니.
앞에 그룹이 좀 있어서 붙어서 갈게요.
Oh my God.
와! 와! 진짜 죄송해요. 감사해요.
여기 여기만 여기만.
야, 열다섯 개 남았어, 라인.
그냥 가볍게 가볍게.
아, 숨을 찾아. 진짜 죄송해요.
아니, 누나 죄송 죄송 안 해도 돼요. 저 훈련하려고.
한쪽 삐뚤어지는데? 안 되는데, 우리 윤 선수 삐뚤어지면 안 돼. 빨리 숨을 찾아.
아니, 가볍게 가볍게 그냥. 민다고 막 조급해서 가지 말고.
미안해서. 너무 미안.
받았어.
아, 아, 아우터로 미쳤다 진짜.
아, 또 요거 요거.
네.
야, 그 중간에 남편 어딘지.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고 언젠가 갈게요. 알겠죠? 먼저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때 이제 중헌이가 나한테 체전 얼마 안 남아서 이렇게 훈련을 해야 된다고 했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제 어 그럼 빨리 우리 놔두고 그냥 훈련하라고 가라고 나는 그렇게 얘기를 했지.
파이팅!
파이팅!
같이 가요.
아, 먼저 가셔야 될 거예요. 아, 아니.
너가 불안해서 지금 그러는 거야.
아, 저를 핑계 삼으실 거면 시험 삼으셔도 돼요. <laughs>
근데 형부가 계속 뭔가 앞에 보이셔가지고 혹시 내가 훈련 방해하는 건 아닌지 되게 뭔가 미안하더라고요.
아, 뭐야. 왜 여기 있어요, 형부.
천천히. 누나 오늘 누나 전남만 빼요.
형부. 아, 형부 싫어.
우리에게는
아, 싫어. 아,
아니, 부담 부담 느끼지 말고.
너무 부담인데. 자,
아, 저, 저 천천히 가는 게 더 힘들어요. 진짜로.
나를 밀면 천천히. 아,
밀면 밀면 이게 완도가 차려고 훈련이 되니까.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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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니,
시리에서 한 방 붙은 것 같은데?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빠를 수가 있냐고. 아, 케이티엑스냐고. 아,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와, 와, 또 갖다 놔줬는데 포기하면 안 돼.
오빠는 밀발을 해줄 수가 없어. 야, 가 빨리 가라고. 중헌이처럼 밀발 해줄 수 없어. 가, 얼른 가. 밟으라고.
<laughs> 방금 말씀하신 저분은 저는 처음 뵙는 분인데 저를 아는 사람으로 착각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재밌게 못 밀어주신다고 <laughs> 본인은 빨리 가라고 했는데 나중에 저한테 다른 사람이랑 착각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다른 분들은 쉬고 계신데 저는 안 쉬고 바로 출발하죠. 그게 맨날 오빠가 나보고 빨리 가라 그러잖아.
음. 그러니까는 너는 어차피 맨 처음에 출발해도 뒤로 가니까 무조건 출발할 때 맨 앞에 있어라.
그치.
그래야 이제 흘러도 뒤쪽에 붙을 수가 있으니까.
맞아. 이거 봐. 그 나는 다운힐도 느리게 해가지고 벌써 또 따라잡힌다고. 그래서 저는 안 쉬고 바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도 어찌저찌 달랑달랑 붙어가지고 이제 가고 있었는데 이 다음에 나오는 이제 uphill을 나는 상상하지도 못했지. 솔직히 처음 들어가는 입구를 못 찍었는데 입구부터 완전 고각에 임도에 정말 내가 경험한 최고의 uphill이었어. 그 업, 수리재.
그지? 내가 볼 때는 그 미음나루 구리 방향으로 넘어가는 미음나루가 이 점 이 킬로미터가 계속 지속된다고 보면 돼.
와, 진짜.
야,
너무 행복해요.
아, 행복하다.
아, 네.
와, 저기 되게 행복한 언덕이 또.
아!
야, 여기 어디야?
어, 어, 어.
왜 지도에 아무것도 안 떠? 왜? 해봐, 해봐, 해봐. 집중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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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아, 아, 잠깐만.
좀 더 힘들어.
아, 잠깐만. 마실게요.
여기 올라와.
빨리 가지 마.
아,
똑같이야, 평지야, 삼십 도씩. 그렇지. 잠깐 쉬고.
잠깐 쉬고,
어, 잠깐 쉬고. 쭉 올라가, 쭉 올라가고.
잠깐 쉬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가 최대 고비라고 그래요.
잠깐만요.
여기만 넘어가면
여기서 숨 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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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와, 이런, 이런 곳이, 이런 곳이 있다니. 와, 아, 화이팅, 화이팅. 아니, 여기, 못 올라. 저요? 저? 저 왼쪽으로 가요? 아니죠? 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나 여기 형부 아니었으면 못 올라와.
어떤 마음이야? 남편은 벌써 내렸어.
네. 아, 근데 나도 내렸을 것 같아. 와, 무슨 이런 코스가. 와.
와, 근데 수리재는 다시 봐도 대박이다.
내가 타면서 경사도를 봤는데 십삼 퍼센트 이상이 계속 나오더라고.
어.
근데 이제 길도 좁고 바닥도 이렇게 계단처럼 계속 뽕뽕뽕뽕뽕뽕 이런 식으로 어, 빨래판처럼 돼 있잖아.
어. 빨래판, 빨래판.
그러니까 뭐 다른 거 탈 때는 힘들면 내가 이렇게 S자라도 해가지고 좀 다리를 회복을 할 텐데 여기는 도저히 회복할 구간도 없고 못 올라가겠던 거야.
음. 맞아.
갖고 나 중간에 내려서 끌바 했잖아. 나, 나,
나는, 나도 형부 아니었으면 난 무조건 내렸어.
나 난생 올해 올해 난생 처음 끌바였어 진짜.
<laughs> 이거는 솔직히 나는 못 올라갔어. 진짜 내 힘만으로는.
아, 아, 나 형아, 못 올라와. 벌써 내렸어. 어.
Oh my god. 아, 아, 잠깐만.
꽉 잡아요, 꽉. 꽉. 아, 네, 물발 안 하면 다 끌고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아, 아니.
힘들어. 나 힘을 빼잖아. 힘 빼고, 힘 빼고,
아, 고생. 아,
야, 저기 쉬었다.
나 못 올라왔어.
쉬었다, 쉬었다.
아, 고생.
아니요.
아니, 나 밀바해줘도 이렇게 힘든데 아니었으면 절대 못 올라와.
아니, 끌고, 끌고 가는 게 더 힘드니까 어쩔 수 없었어.
와, 최고인데 여기. 뭐 조침령 이러냐.
저도요. 평생 이런데 한 번, 한두 번 올까 말까.
와, 길도 일단 좁고
음.
길도 안 좋은데 고각이고. 화이팅!
화이팅! <laughs> 그 누가 짰어요, 코스?
아,
그, 규찬이가 짠 거예요?
아, 대단, 아, 대단하세요.
아.
진짜 누가 나한테 윤중헌 자전거 얼마나 잘 타냐고 물어봤으면 좋겠다. 나 진짜 대답 잘할 수 있다.
뭐라고 그러다.
그 사람은 미쳤어 이러면서. 그 타짜 대사처럼 윤중헌이요? 내가 아는 자전거인 중에 최고였어요. 이렇게. <laughs> 이거 봐요. 또 밀바를. 전기 자전거인가? 아, 솔직히 거기다 전기 모터 달았죠. <laughs>
대출은?
아닙니다. 저는 사진 사치입니다. 아니, 전 제가 올라온 게 아닙니다. 윤주, 윤중헌의 엔진. 제가 올라온 게 아니에요.
전기차 탔어?
와, 나 근데 여기 형부 아니면 못 올라왔어.
여기 다운힐 진짜.
나도 나도 중간에 섰다니까. 안 되겠더라. 도저히.
근데 여기 다운힐 위험하다니까 조심히 가.
어, 어, 나 진짜 천천히 갈게. 먼저 가.
아, 내가 뒤에.
나 진짜 천천히 가.
혹시 여기 수리재를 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기 다운힐 진짜 위험하니까 진짜 천천히 조심조심 안전하게 내려오셔야 돼요.
여기 다운힐도 진짜 개쓰레기야. 진짜. 막 그냥 산 타는 거야 이거.
엠티비 타야 돼.
<laughs>
<laughs> 조심히 내려오세요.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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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죠? 화이팅! 화이팅!
가장 즐거운
어, 자.
아, 이거 근데 코스 타신 분한테 내용 좀. 어? 지금 너무 힘드시면은 여기 복귀 다시 이쪽으로 복귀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진짜요?
이쪽, 이쪽 똑같이 타고 올라가야 된다.
아, 타고요?
아니, 그냥 일로 가, 그냥 일로 가도 될 것 같아. 뭐하러 거- 여기 약간 약간 이렇게 일부러 온 것 같더만.
어허, 그러지 마.
어, 나 소, 소, 속을 뻔했네. 화이팅! 와, 진짜 여기 계신 분들 다 진짜 대박이거든요, 여러분. 한 명도 못하는 사람 없고요. 다 괴물들 모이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다섯 개 총 열세 개 중에 이제 다섯 개 탄 거야. 열세 개 중에 다섯 개.
앞에 계신 분이 호윤티비 님이에요. 여러분 다 아시죠?
명품 댄싱 보여줘.
명품 댄싱. 호윤티비님의 명품 댄싱을 보고 계십니다.
이상한 거 보여줘, 이상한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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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스무스해?
진, 진짜 댄싱이다, 진짜 댄싱.
어. 약간 미국 춤, 미국 춤 스타일인데?
아, 미국식.
<laughs> 어.
아, 그 누워서 누워서 하는 거 그거? 저 앞에서 보면
와, 그림 되게 멋있다, 둘이. 둘이. 앞에 차. 와, 둘이 방금 저기 그림 진짜 멋있었어.
아, 근데 이날 날씨도 너무 좋고 하늘도 너무 이뻐가지고 경치는 진짜 좋았어요. 솔직히 경치를 이렇게 구경할 틈은 없긴 했지만 지금 영상으로 보니까 하늘이 너무 멋있네요.
융코, 융코를, 융코를 따라가는. 분명히 단체 투어 라이딩, 라이딩이었는데 어느샌가 이제 저를 챙기다 보니까 앞에 든든한 두 남자분만 남았고 이렇게 어느 세 명이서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근데 워낙 형부가 속도가 넘사벽이다 보니까 타다 보니 앞으로 쭉 가서 이제 어, 남편이랑 저랑 둘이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아, 아, 여기서 우리 둘이 가면은 조금 천천히 갔다가 하면 되는데, 그치? <laughs> 어디서 나타날 때마다 내가 아까 소리 질렀잖아. 아! 이러면서. 그때 저승사자 같아요? <laughs> 아, 진짜 대박이야. 차 오냐?
어, <laughs> 왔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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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그가 왔다. 아, 저승사자. 아!
호진이 형 뒤에 왔. 반말 맞지?
호진이 오빠 뒤에만 붙인다면서요. 호진이 오빠 뒤에만 붙인다면서요. 벌써 심박 계속 백팔십. 심박
아까 이제 낮춰요. 계속 그렇게 고심먹으면 몸 안 좋아.
계속 아까부터 계속.
그러니까 이제 이때쯤 되니까 이제 나도 중헌이한테 계속 미안한 거지. 그러니까 중헌이는 이제 최대한 연습을 그래도 어차피 우리를 자기가 초대한 사람이니까 끝까지 책임져야 된다는 마음으로 이제 계속 너를 이렇게 밀발을 해주- 하면서 이제 uphill 올라가는 걸로 훈련을 대체하고 있지만, 어, 근데 이제, 이제 뭐, 앞 사람들과의 차이도 이제 너무 많이 나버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계속 이제 미안한 마음이 이제 계속 있, 있어서 이제 이거를, 아, 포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이제 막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쯤이었지, 이때가.
<laughs> 음. 그치, 나를 무게추로 쓴다 그랬지. 그치. 맞아. 아라 언니 뭐 하고 있을까? 아라 언니 보고 싶다. <laughs> 아라 언니랑 카페 가서 수다 떨고 싶다.
나 알아.
네.
근처에 있대요.
아,
혹시 너무 힘들면 말하면 연락해서
네. 아, 진짜 아니에요. 제가 늦게 가더라도 완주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먼저 가세요. <laughs> 아, 와, 그래도 어찌저찌 오십 킬로미터 넘었다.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야?
이십, 이십 몇 킬로밖에 안 돼.
아, 그래? 오십 킬로미터가 남은 거였어? 아! 아, 나 그러면 진짜 안 되겠는데? 아, 나 오십 킬로미터 넘은 줄 알았어. 아니, 방금 나, 어, 오빠, 아, 형부가 아라 언니가 너무 힘들면 데려온다 했다고 말하라고.
어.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난 오십 킬로미터 넘은 줄 알고 아니라고 어떻게든 포기하고 완주 해볼 테니까 가라고 했는데 씨, 오십 킬로미터가 남은 거였다니 씨.
나는 이때 진짜 오십 킬로미터 탄 줄 알았어. 아니, 그 체감상 이미 몸에 내 피로도는 오십 킬로미터를 탄 피로도였고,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정신없이 타다 보니까 아 진짜 오십 킬로미터를 탔구나 이 생각에 아 이제 이십 킬로미터만 타면 된다 생각했는데 웬걸 이십 킬로미터를 타고 오십 킬로미터를 남았던 거야. 그래서 아 이때 멘탈이 확 나가면서 이제는 형부를 보내줘야겠다 싶었지.
아, 가요! 형부! 미안하고! 고맙고! <laughs> 최고예요, 당신은!
왜 마음대로 타면 되죠?
제발 가요. 아, 진짜 미안하다.
모르겠는데 저 사람들이 단사를 찍는데 단사 찍으면서 우리를 기다릴까봐.
그니까. 그니까 나도 그게 너무 불편한 거야.
어. 그게 좀 그렇지.
아니, 그리고 나는 내가 그래 지금까지 어떻게 왔어. 다음 uphill에서 나는 또 절 줄줄 흐르고 그 다음 평지 때 알지? 근데 오빠 괜찮아? 나 때문에. 아, 너무 예뻐.
쥐지를 치고 나니까 이제야 멋진 경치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아, 너무 맛있어.
근데 내가 이렇게 다른 때 같으면 흘, 너, 너 때문에 이렇게 흘러도. 어떻게 되신 겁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요. 지금 거의 솔직히 반은 제가 타고 반은 저기 중헌형부가 밀바를 해줄 건데도 불구하고 코스가 진짜 미쳤어요, 진짜. 여기는 제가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었고요. 그래서 제가 더 가는 건 계속 저 때문에 형부도 훈련을 못하고 느리게 가고 다 사, 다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저 때문에 계속 기다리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더 가는 건 앞으로 점점 더 흘릴 것 같아서 더 가는 건 민폐가 될 것 같아서 여기서 라이딩을 종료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먼저 가 계세요, 다들. 저는 따로 갈게요.
난 진짜 자전거에 너무. 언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출발선으로 빨리 와.
출발지로?
출발. <laughs> 장난이고. 근데 보급을, 보급이 하나도 없대. 막 편의점이. 맞아?
몰라요. 우린 여기까지밖에 안 갔으니까.
언제 헤어졌어, 언제?
우리 저기 바로 앞에, 대교 바로 앞에서.
아, 진짜?
응.
여기가 아니야?
응.
잠깐만.